왜 나는 성공하는 게 이토록 쉬운 거지? 나는 왜 좋은 사람들만 만날까? 나는 왜 금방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가 되어 협찬이 들어올까? 나는 왜 온라인 오프라인 플랫폼으로 사람들이 날 사업적으로 찾을까? 왜 나의 뇌는 완벽하게 기능을 발휘할까? 왜 내 주변에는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이 모일까? 왜 나는 체중을 줄이는 게 이토록 쉬울까? 왜 나는 오늘은 물론 나의 멋진 인생 동안 매일 정서적, 신체적, 경제적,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을까? 왜 나는 늘 돈이 넉넉할까? 왜 나에게는 돈이 이렇게 쉽게 들어올까? 왜 나에게는 이토록 많은 가치와 소중한 것이 있을까? 왜 나는 행복하고 부유하도록 허락받았을까? 왜 나는 많은 돈을 가져도 아무 문제가 없을까? 왜 나는 지혜롭게 투자할까? 왜 나는 다른 사람들의 삶의 가치를 더해주고 그것을 통해 나도 더 부유하게 될까? 왜 나는 이런 자신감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유능할까? 왜 신은 나를 이토록 아름답게 만드셨을까? 왜 나는 사업에 필요한 모든 게 충분하게 채워질까? 왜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준비가 완전히 갖추어져 있을까? 왜 나는 정확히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었을까? 왜 나는 성공할 권리를 부여받았을까? 왜 나는 나의 재능을 세상과 나누는 일에 자신이 있을까? 왜 나는 나의 일과 삶에서 존중받을까? 왜 나는 나의 재능으로 세상에 도움을 주며 살까? 왜 나는 늘 꼭 필요한 시간, 꼭 필요한 장소에서 꼭 필요한 사람에게 꼭 필요한 일을 할까? 왜 나에게는 늘 넘치도록 많은 것이 생길까? 왜 나는 계속 성공할까? 왜 나는 내 일에 이토록 자신이 있을까? 왜 나는 운 좋게도 계속 일이 주어질까? 왜 내게는 기회가 이토록 쉽게 자주 올까? 왜 내 주변에는 나를 도와줄 멘토와 사람들이 모일까? 왜 나는 직장과 집에서 꼭 필요한 사람으로 인식될까? 왜 나는 나에게 오는 모든 기회를 적절히 활용할까? 왜 나는 성공을 가로막는 일들을 잘 중단시킬까? 왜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고 또 좋아하는 일을 할까? 왜 나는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을 편안하게 요청할까? 왜 나는 사업에서 이렇게 많은 성공을 거둘까? 왜 성공한 사람들이 내 곁에 있기를 좋아할까? 왜 나는 다른 사람들의 롤모델이 될까? 왜 내 안에는 이토록 사랑이 많을까? 왜 나는 행복하고 건강하며 평화로운 관계를 누릴까? 왜 나의 관계는 늘 사랑이 넘치고 즐겁고 건강할까? 왜 내가 꿈꾸는 사람을 찾는 것이 이토록 수월할까? 왜 나는 나에게 꼭 맞는 사람을 찾고 이토록 감사할까? 왜 나는 좋아하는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표현될까? 왜 나는 유머 감각으로 관계를 재미있게 이끌까? 왜 나는 나의 파트너가 완벽하기를 기대하지 않을까? 왜 나는 사랑받는 것을 이토록 감사할까? 왜 나는 지혜롭게 사랑할까? 왜 나는 매일 사랑을 주고받는 즐겁고 간단한 방법을 이토록 많이 할까? 왜 나는 대인 관계가 이토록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친구가 많을까?
왜 나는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가 이토록 많을까? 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나에게로 모일까? 왜 나는 친구들이 내가 필요한 순간에 함께해 줄 거라는 확신이 들까? 왜 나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좋은 점을 찾을까? 왜 나는 만나는 모든 사람을 지원할까? 왜 나는 이토록 강력한 관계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을까? 왜 나는 잘 될까? 왜 신은 나와 함께 하실까? 왜 나는 나에게 닥친 문제의 해결책을 수월하게 찾을까? 왜 나는 이토록 자신이 있을까? 왜 나는 이 문제를 다루고도 남을까? 왜 나는 두려움을 어렵지 않게 극복할까? 왜 사람들이 나를 우호적으로 도울까? 왜 나는 나의 재능으로 세상을 돕는 것이 이토록 감사할까? 왜 나는 진정한 나를 사랑할까? 왜 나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해도 안전할까? 왜 나는 자유로울까? 왜 신은 나를 완벽하게 돌보실까? 왜 내 삶은 온통 기적일까? 왜 나는 신에 대한 믿음이 매일 성장할까?